여러분들 풍은 양코탑 아시죠? 일 층부터 사십 층까지 있는 탑을 오르며 다양한 보상들을 얻을 수 있는 스테이지 말이에요. 다들 이 풍은 양코탑에서 이득을 보셨을 텐데요. 냥코 대던전 일 판에서 한국 시간으로 유월 삼일부터 이 주 동안 레전드 퀘스트라는 이름이 수십 개의 스테이지가 뭉텅이로 묶여있는 또 다른 대형 컨텐츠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풍은 양코탑과 비슷한 느낌이 나는 이 레전드 퀘스트, 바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레전드 퀘스트는 총 마흔여덟 개의 스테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스테이지를 도전하기 위해서는 통솔력이 요구됩니다. 하지만 레전드 퀘스트는 통솔력뿐만 아니라 스타가 필요한데요. 이 스타는 레전드 스토리 한 챕터를 끝낼 경우 하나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일 장 전설의 시작 일 성을 클리어하면 스타 한 개를 얻을 수가 있고, 일 성에서 사 성을 클리어하면 네 개를, 일 장부터 사십팔 장까지 일 성만 클리어할 시에 스타 사십팔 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가지고 있는 스타를 전부 소비할 시에 더 이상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없지만 다음 개최 시에 자동으로 각기 계정이 레전드 스테이지 클리어 현황에 따라 회복됩니다. 레전드 퀘스트는 세계편 일 장을 클리어해야 해금됩니다. 레벨 일부터 레벨 사십칠 및 레벨 파이널, 이렇게 총 마흔여덟 개의 스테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레벨 파이널을 제외한 모든 스테이지가 랜덤으로 등장합니다. 레벨 일은 레전드 스토리 일, 이 장의 스테이지들 중 한 가지가, 레벨 이는 이, 삼 장의 스테이지들 중 한 가지가 랜덤으로 등장하며 레벨 사십칠까지 이러한 방식으로 스테이지가 등장합니다. 레벨 파이널은 사십구 장 고대 연구소가 무조건적으로 등장하고요. 참고로 한 번 도전한 스테이지는 스테이지가 고정되기 때문에 두 번째 도전부터는 더 이상 스테이지가 변경되지 않습니다. 이에 따라 비교적 수월하게 진행을 할 수 있고요. 좌우지간 레벨 일을 도전하기 위해서는 레전드 스토리 이 장까지, 레벨 이를 도전하기 위해서는 삼 장까지, 레벨 사십칠을 도전하기 위해서는 사십팔 장까지 클리어할 필요가 있습니다. 이런 이유로, 이런 이유로 세계판 일 장을 클리어하여 레전드 퀘스트를 해금해도 레벨 일조차 도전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. 여기에 한술 더 떠서 레벨 십일부터는 유저 랭크 천육백 이상이라는 조건까지 붙고요. 다음으로 레전드 퀘스트에선 현상한 덱이 전체 혹은 일부가 무작위로 변경됩니다. 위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도전을 하면 할수록 변경되는 덱의 수가 줄어들며 오 회부터는 덱이 바뀌지 않을 확률도 추가됩니다. 또한 모든 스테이지가 continue 불가뿐만 아니라 십 초 이내 전투 중지도 불가능입니다. 즉 스테이지에서 뭐가 나오는지 미리 보는 꼼수를 부릴 수가 없다는 얘기죠. 소비되는 스타의 경우 레벨 일부터 사십은 스타 한 개, 레벨 사십일부터는 스타 두 개가 필요하며 클리어 실패 시 필요 스타가 한 개씩 각각 네 개와 다섯 개까지 증가합니다.
또한 소비되는 통솔력의 경우 레벨 일부터 이십은 오십, 이십일부터 사십은 백, 사십일부터 파이널은 백오십이 소비됩니다. 레벨 십일, 이십일, 삼십일, 사십일, 사십칠에서 오 종의 캐츠아이 중 한 종류를 세 개 얻을 수 있으며 레벨 십오, 이십오, 삼십오, 사십오 파이널에서는 레레 캐츠아이를 한 개 얻을 수 있습니다. 레레 캐츠아이는 레전드 레어에게는 당연히 사용할 수 있고 레레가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다른 캐츠아이가 연계의 경우 대체가 가능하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레레 캐츠아이가 한 개 있고 레어와 울슈레의 캐츠아이가 한 개도 없을 경우엔 둘 중 하나로 대체해서 사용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레벨 이십육, 이십팔, 삼십삼, 삼십육, 삼십팔, 사십삼에선 양티 한 장이, 레벨 삼십에선 레티 한 장이 백 퍼센트 지급됩니다. 지금까지 말씀드린 캐츠아이와 양티 혹은 레티가 지급되는 레벨 이외의 모든 레벨에선 아이템 육 종 중 하나가 지급되는데요. 레벨 일부터 이십칠은 한 개, 레벨 이십구부터 사십이는 두 개, 레벨 사십사부터는 세 개가 지급됩니다. 마지막으로 블루리버님께서 소개하신 팁을 드리자면 팔 점 오 점 영 업데이트 때 추가된 출현하는 적을 확인하는 기능을 이용해서 어떤 스테이지가 나올지 대충 유추할 수 있습니다. 스테이지를 한번 도전해야 출현하는 적이 표시되지만 도전하지 않아도 위 사진처럼 몇 종류의 적들이 나오는지는 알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. 예를 들어 레벨 십구를 도전하는데 나오는 적 종류가 네 종류일 때 레전드 스토리 십구 장과 이십 장이 스테이지들 중 네 종류의 적이 출현하는 곳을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알아봐서 어떤 스테이지가 나올지 유추하여 그에 따라 편성을 짜면 되는 겁니다. 월지면서 설명드릴 수 있는 건 다 설명을 드린 것 같으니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근데 한 판에선 도대체 언제 하냐.